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태풍 링링 북상에 서울 각 자치구들도 바짝 긴장한 모습입니다. 예정된 행사들을 취소하는가 하면 송파구는 대책본부 운영에 들어갔고 중구는 취약가구의 돌봄 공무원들이 투입돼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링링의 순간 최대 풍속은 가로수가 뽑힐 정도까지 예측되고 있습니다. 자치구도 물론이겠거니와 각 가정에서도 대비하셔야겠습니다. 9월 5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노원구의회가 크로아티아와 스페인 등으로 연수를 떠나는 가운데 의회 내부와 시민들 사이에서도 회의적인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최근 위례 신도시에서 동부간선도로로 진입하는 램프가 개통한 가운데 이달 말에는 동부간선도로에서 위례로 진출하는 램프도 개통됩니다. 서울시 골목길 재생사업 대상지로 최근 마포구 망원 일동도 선정됐습니다. 망원역과 망원시장 인근길에 10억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고양시 소재 난지물재생센터에서 서울 분뇨를 받지 말자는 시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매립지 사용 종료를 앞두고 갈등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노원구의회가 오늘 17일부터 크로아티아를 포함한 발칸 3국과 스페인으로 공무국외 출장을 떠납니다. 의회 홈페이지에 출장 계획서를 공개하는 등 내실이 있는 연수를 약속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의회 내부에서는 회의적인 여론도 있습니다. 박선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노원구 의회 홈페이지입니다. 2019년 공무국외 출장 계획서와 심사위원회 회의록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노원구 의회 공무국외 출장 계획서에 따르면 구의회는 오는 17일부터 다음 달 4일까지 두 팀으로 나눠 발칸 3국과 스페인으로 연수를 떠납니다. 한 팀당 7박 9일 일정입니다. 의원 19명과 직원 8명에 대한 총 경비는 9,400여만 원. 구의회는 현지 공원과 주요 거리 방문, 요양원과 관련 부서 시찰 등을 통해 선진 문물을 배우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두고 의회 내부에서조차 회의적인 여론이 있습니다. 노원구 의회 주희준 의원은 해외 출장이 의정활동에 얼마나 보탬이 될지 모르겠다며 이번 출장을 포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제 의정활동하고 해외 연수하고 전혀 연관성이 걸 못 느껴서 그동안에 해외 연수를 다녀왔던 수없이 많은 선배들 실제로 구정활동을 하는데 의정활동에 벤치마킹 되어져서 정책으로 위반된 적이 있는가, 저는 단 한 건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공무국의 출장은 어떤 것인지 출장 경험이 있는 전직 노원구 의회 의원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전직 의원은 해외 탐방은 필요하다 보지만 열의를 갖고 연수에 임했던 의원은 소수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출장의 경우 대상 국가부터 뒷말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발칸 그 3국 가가지고 뭘 배우고 오겠습니까? 거기는 사회주의 국가고 그런데 어쨌든 시스템 자체가 다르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뭘 가서 배우고 와서 여기 적용할 만한 게 있을까요?
거리에서 만나본 주민 반응 역시 싸늘했습니다.
그 여태까지 우리가 못 살고 있는 원인이 다 거기 있는 거라. 자기는 해외 나가서 이틀 되든 하루 되든 잘 놀고 왔겠지. 세금 있으면 갔다 오는 거잖아. 솔직한 얘기가.
내부 비판과 주민 불신에도 불구하고 노원구 의회는 과거와는 다른 내실 있는 출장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출장 후 연수 보고서를 통해 경험한 내용을 성의껏 보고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
위례신도시에서 동부간선도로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램프가 최근 개통했습니다. 그동안 정체 구간을 거쳐 동부간선도로를 이용했던 터라 위례 주민들도 반기고 있습니다. 보도에 태윤영 기자입니다.
장지 지하차도를 빠져나온 차들이 고가 도로를 향해 올라갑니다. 위례신도시와 동부간선도로를 잇는 진입램프가 개통한 겁니다. 위례신도시에서 주변 도심부로 연결되는 장지 지하차도에서 시작해 동부간선도로로 이어지는 총연장 638m 구간입니다. 이전까지 위례에서 동부간선도로를 이용하기 위해선 출퇴근 시간 극심한 정체를 빚던 새말교차로 일대를 거쳐야 했습니다. 그동안 위례신도시에서 동부간선도로로 진입하는데 러시아워 기준 20분 정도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번 진입램프 개통으로 시간 단축이 가능해졌습니다. 여기에 교통 분산 효과까지 더해져 송파대로와 새말로 등 주변 도로의 정체 현상도 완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이달 말이면 동부간선도로에서 위례로 진출하는 램프도 개통돼 효과는 더 커질 전망입니다.
그 동부간선도로에서 바로 탄천 동로 쪽하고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역시 한 5분에서 10분 이상 그 시간이 단축이 될 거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연결 램프의 필요성을 줄곧 건의했던 주민들은 이번 개통이 반가울 수밖에 없습니다. 도심부 연결에 한계가 있던 장지 지하차도를 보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민 체감 효과가 높기 때문입니다.
어떤 계획도로에서 지금 위례신도시 주민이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효과 측면에 있어서는 제일 효과가 높은 어떤.
한편 송파구는 동부간선도로 진출입 램프의 명칭 제정과 장지 지하차도의 명칭 변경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주민 의견 수렴까지 마친 송파구는 추석 전까지 서울시의 의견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영입니다.
골목길 재생사업, 대규모 도시재생사업과 달리 골목길을 중심으로 환경정비가 진행되는 재생사업입니다. 서울시로부터 예산을 지원받아 사업이 진행되는데 연남동과 합정동에 이어 최근 마포구 망원 1동이 골목길 재생사업지로 선정됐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좁은 골목길을 사이에 두고 다가구 주택이 빼곡합니다. 길 중앙으로 튀어나와 있는 전신주와 복잡하게 얽혀있는 전선들. 6m 도로 한쪽은 주차된 차들이 점령했고 이로 인해 사람은 물론 차 한 대가 통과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거 몇십 년 된 사람들이 여기 앉아있는 할머니들이 몇십 년 됐어요. 이거 전비선 때가 이거 전화선이거든요. 이거 오래된 거예요.
노후 저층 주거 밀집 지역인 마포구 망원 1동이 골목길 재생사업지로 선정됐습니다. 6호선 망원역과 망원시장 사이의 월드컵로 19길 일대로 전체 면적은 19,000여 제곱미터, 균형발전 촉진지구에도 빠져있고 망리단길과 인접해 있음에도 낙후된 동네 환경으로 인해 상대적으로 소외됐던 곳입니다.
20년 이상 된 거가 90% 이상 지역이고, 그 다음에 그 망원 시장이라든가 그 망리단길 그 주변으로 해서 상권이 활성화됐는데 좀 활성화할 필요가 있다.
망원 1동이 골목길 재생사업 대상지에 선정되면서 구는 10억 원의 예산을 확보하게 됐습니다. 이달 중 시로부터 사업비가 내려오면 실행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구는 일단 녹색 마을을 테마로 구상하고 있지만 정주 환경 개선을 위한 주민들의 요구사항부터 파악할 방침입니다.
담장 수목, 담장을 이용하여서 거기에 나무도 심고 하는 어떤 진짜 친환경적인 마을 이런 거, 그런 쪽에 좀 중점을 두려고 합니다.
한편 망원 1동 골목길 재생사업이 마무리되는 시점은 오는 2022년 말. 구는 골목길 재생사업과 별도로 집수리 지원과 리모델링 활성화 사업도 연계할 수 있는지 등을 검토하는 등 일대 주거 환경 개선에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
강변북로 방화대교와 가양대교 사이를 운전하다 보면 맞게 되는 악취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바로 난지물재생센터의 하수 처리 과정에서 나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난지물재생센터. 위치는 고양시 대덕동인데 관리는 서울시가 하고 있습니다. 고양시 일부 지역과 서울 여러 자치구들의 하수와 정화조 등을 처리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근처에 사는 고양시 주민들은 늘 불만이었죠. 왜 서울시 하수를 우리 동네에서 처리하냐. 이런 고질적인 민원 때문에 지난달부터 주민들은 난지물재생센터를 지하화하던가 영구 폐쇄하던가 이런 요구를 하며 난지물재생센터의 차량 출입을 막고 있습니다. 고양시도 박원순 서울시장이 직접 나서 문제를 해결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지난 2012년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서울시가 상생발전 공동합의문을 체결했지만 여전히 뒷짐을 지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 난지물재생센터를 방문한 인근 주민의 주장 들어보시죠.
분뇨가 방치가 되니까 냄새가 얼마나 나겠습니까? 우리 지역 주민들은 그래서 슬러지에 대한 냄새, 분뇨에 대한 냄새, 음식물 쓰레기에 대한 냄새를 갖다 맡으면서 식사를 하고 24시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에 대해서 서울시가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해결하진 않고 주민들이 괜히 뭐 이기주의적이다, 돈 받으려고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죠.
네, 서울시의 기피시설로 타 지역과 갈등을 빚는 건 난지 물재생센터뿐만이 아닙니다. 인천의 수도권 매립지입니다. 서울과 인천, 경기도 등 수도권의 쓰레기가 매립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인천시는 오는 2025년부터 다른 지역의 쓰레기를 더 이상 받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내년부터는 쓰레기 반입량도 제한한다는 것. 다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서울, 경기, 인천이 함께 사용하고 있는 3의 1 공구 매립지는 당초 2025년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규모였는데 매년 반입되는 쓰레기량이 늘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대로라면 예정보다 1년 빠른 2024년도에 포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일 반입량과 이에 따른 페널티를 정한다는 겁니다. 이곳 쓰레기 전체 반입량의 42%를 차지하고 있는 서울시에 더 급한 불이 떨어진 거죠. 당장 내년부터 쓰레기도 줄여야 하고 2025년부터 자체적으로 쓰레기도 처리해야 할 판인데 서울시는 아직 이렇다 할 뾰족한 대책은 없습니다. 서울시 입장 잠시 들어보시죠.
우리 시의 별도 대응 방안 이거를 지금 공개적으로 논할 사항은 아니고요. 협의체에서 합의에 이르는 것들을 빨리 이제 실행에 옮기는 거.
네, 일반적으로 부지를 선정하고 환경 영향평가를 거치고 이 순수한 공사 기간까지 고려하면 매립지 부지 조성까지 4, 5년이 걸린다는 게 중론입니다. 이 과정에서 예상되는 인근 주민들의 격렬한 반대와 민원을 제외했을 때 말입니다. 전문가들은 쓰레기 발생지 처리의 원칙에 따라 서울에도 매립 부지나 더 많은 쓰레기 소각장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이 역시 현실적인 장벽과 여러 정치적인 이유 등으로 쉽지 않습니다. 이재준 고양시장이 인터뷰를 통해 한 말입니다. 서울시는 광화문 광장 재조성 사업에 매달릴 게 아니라 타 지역 주민들에게 고통을 주고 있는 기피시설을 해결하는 게 마땅하다. 핑크빛 정책들만 내세우지 말고 이 당면한 숙제들도 해결하라는 거죠. 이와 함께 서울 시민들도 당장 눈앞으로 다가온 쓰레기 대란을 앞두고 스스로 쓰레기를 줄이려는 노력도 필요하겠고요. 내가 버린 쓰레기에 대한 개인과 지자체 차원의 정책적이고 의식적인 책임감도 필요할 겁니다. 뉴스앤 이슈였습니다.
네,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쓰레기를 줄이는 게 우리 모두의 과제입니다. 물론 배출 자체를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배출된 폐기물을 재사용하는 노력도 필요하겠죠. 폐기물의 디자인을 더해 새롭게 활용하기 위한 서울 새활용 플라자가 오늘 두 돌을 맞았다고 합니다. 특별한 행사들이 마련된다고 하는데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태윤영 기자.
네, 저는 지금 서울 새활용 플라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서울 새활용 플라자가 오늘 두 돌을 맞았다고요. 먼저 어떤 곳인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재활용은 들어봤어도 새활용이란 말은 조금 생소하실 겁니다.
예.
말 그대로 버려지거나 폐기되는 물건을 새롭게 활용한다는 뜻인데요. 예를 들어 찢어진 방수천과 소방 호스 등을 이용해서 가방과 지갑 등을 만드는 게 대표적인 재활용입니다.
예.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새활용 플라자는 이 새활용에 대한 모든 것을 보고 배울 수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새활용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네.
오늘 개관 2주년을 맞았는데요. 지금껏 900회에 이르는 체험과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됐고 지금까지 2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곳을 방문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개관 2주년을 맞아서 오늘부터 특별한 행사도 시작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부터 연말까지 서울 플라자 페스티벌이 시작됩니다. 쓰레기 없는 생활 속 새활용 실천이라는 주제로 각종 체험과 교육, 이 학술 행사 등이 마련되는데요.
예.
기존 프로그램 등은 확대되고 새활용을 주제로 한 기획 전시와 워크숍, 학술 포럼 등이 집중 운영됩니다. 특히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국제 포럼이 눈에 띕니다. 이 미래혁신을 위한 업사이클 어젠다 공유를 목표로 하는데요. 11월까지 새활용 도시정책 의제 공유 등 매달 한 번씩 각기 다른 주제로 국제 포럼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이제 곧 자원 순환의 날이라서 이 페스티벌의 시작이 더 의미가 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참여할 수 있는 주목할 만한 프로그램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잠시 뒤인 오후 2시부터 개관 2주년 기념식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페스티벌이 시작됩니다.
네.
오늘 개관식에는 새활용을 전시회를 비롯해서 시민 참여 부대 행사가 마련되는데요. 플리마켓을 비롯해서 어린이 공연 등이 펼쳐집니다. 또 오후 4시부터는 0분의 1 티셔츠 그리기라는 워크숍이 열리고요. 이후 5시 50분부터는 새활용을 주제로 한 청년 열린 포럼이 개최됩니다. 연말까지 세부 일정에 따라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니까요. 홈페이지에서 일정 참고하셔서 온 가족이 함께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서울 새활용 플라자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태윤영 기자 잘 들었습니다. 환경 보호와 재활용의 중요성을 알리는 자원 순환의 날이 마침 내일이라고 하는데 더욱 의미 있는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돌을 맞은 서울 새활용 플라자 연결해봤습니다.
곧 있으면 추석이죠. 명절 준비로 장 보는 집 많으실 텐데요. 용문 전통시장에서는 다가오는 추석을 맞아서 장을 보면 선물을 주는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노래로 시장 방문객들의 흥을 돋우는 장기자랑 대회도 마련됐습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첫사랑 꽃순이 내 사랑 꽃순이.
노랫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시장 방문객이 직접 참여하는 장기 자랑 대회입니다. 장을 보러 온 손님들은 흥에 취합니다. 당일 3만 원 이상 장을 보면 상품권과 에코백이 주어지고 자동 응모 방식으로 경품 추첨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행사가 있어서 좋네요. 아, 이런 것도 그냥 주니까 좋죠. <laughs>
용문 전통시장에서 추석맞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오는 9일부터 3일 동안엔 시장에서 제로페이로 5천 원 이상 또는 카드나 현금으로 5만 원 이상 구매 시 선착순 70명에 한해 캐리어가 지급됩니다.
추석 제수물이나 여러 가지 물건을 사러 오시기 때문에 그 홍보 차원에서 하는 겁니다. 고객님들한테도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이런 전통시장이 되도록 용문시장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용문 전통시장 추석맞이 행사는 주말을 제외하고 오는 11일까지 계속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
민족 대명절 추석을 앞두고 곳곳에서 기념 행사도 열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주변에 소외된 이웃들은 더욱 외로운 명절을 보내기 마련인데요. 강동구에서는 이런 소외 이웃들을 위한 나눔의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반죽 안에 포슬포슬한 참깨를 넣는 손길. 참깨를 아는 반죽은 찜통 안에서 맛있는 송편이 됩니다. 추석을 앞두고 강동구 새마을 부녀회와 다문화 가정 여성들이 독거노인과 소외계층에게 나눠주기 위한 송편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강동구 새마을 부녀회가 송편 나눔 봉사를 한 지도 벌써 20년째. 동주민센터에서 파악한 홀로 사는 노인과 기초생활수급자, 다문화 가정 등 소외계층을 위해 매년 송편과 밑반찬을 나누는 자리를 마련해 왔습니다. 이날 행사에선 강동구 새마을 부녀회 회원과 다문화 가정 여성 등 50여 명이 나눔 봉사에 참여했습니다.
강동구 새마을 부녀 회원들과 그다음에 다문화 가족 여성들과 함께요. 십시일반으로 마음을 모아서 이렇게 정성껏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다문화 가정 여성들도 정성을 담아 송편을 빚습니다. 직접 만든 송편 하나하나가 어려운 이웃들에게 힘이 되길 바라봅니다.
제가 만드는 거는 다른 사람한테 나눠주고 먹는 거 맛있게 먹으면 더 좋아요.
이날 강동구 새마을 부녀회와 다문화 가정 여성들이 만든 송편과 밑반찬은 강동구 내 18개 동 200가구에 전달됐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어제 오후 2시경 종로구 동묘시장의 한 작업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불로 작업 중이던 남성 한 명이 얼굴과 손 등에 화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용접 작업 중 휴대용 부탄가스에 불꽃이 튀어 폭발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조 서울 중구지부는 지난 3일부터 서울시청 앞에서 서양호 중구청장을 규탄하는 1인 시위에 돌입했습니다. 노조는 서구청장의 구청 공무원에 대한 공개적인 비하, 모욕 발언 중단과 즉흥적이고 졸속 업무 지시 중단, 매년 초 인사원칙 공고 등 9개 요구사항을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2일 구청장이 면담을 거부하고 단체 교섭에서 얘기하라는 입장을 표명하면서 오는 6일까지 1인 시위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노조는 다음 주 중에 중구청 분수광장에서 촛불 집회를 열 계획입니다. 성동구가 성동구청 1층 책마루에서 정오의 문화공연을 열었습니다. 정오의 문화공연은 지난해 초 성동구청 1층에 개관한 책마루를 기념하기 위해 시작된 행사로 매주 수요일 정오에 열립니다. 이번 공연은 7인의 무용가들이 펼치는 춤신 프로젝트라는 제목으로 대중음악과 무용을 결합시켜 예술적인 몸짓을 나타냄으로써 음악과 몸의 하나됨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한편 정오의 문화공연은 매주 수요일 성동구청 1층 책마루에서 진행되고 노래와 춤, 타악기 공연 등이 펼쳐집니다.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이 기획재정부의 사업계획 적정성 재검토를 통과해 본격 추진됩니다. 사업계획 적정성 재검토 결과 최종 사업비는 종전 대비 36.1% 증가한 1조 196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추가된 사업비에는 거래 공간 부족에 따른 복층 구조 건축비와 정온시설 설치비 등이 포함됐습니다. 현재 가락시장은 1단계 가락몰 권역 완공에 이어 오는 2027년 완공을 목표로 현재 2단계 도매권역 현대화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서울시민 복지기준 2.0이 오늘 발표됐습니다. 차별 없는 세상, 인간답고 안정적인 생활을 내세우며 앞으로 4년간 서울 복지정책의 대원칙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촘촘해진 복지망 속에 나타난 고립된 사각지대는 없었는지, 결과와 함께 과연 기회도 평등했는지 복지 1.0을 되돌아보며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할 겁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